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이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힘차게 시작됐습니다. 육 번 원 플러스 원이 좋은 스타트를 보이면서 앞서 달리
인공지능의 예상 착수는 오 번 정문파피아노, 육 번 원 플러스 원, 십 번 닥터캐리, 그리고 이 번입니다. 단통도 가능한 경주로 보이며 우열이 분명해 보입니다.
지금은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바꾸는 시대입니다. 경마야말로 가장 정밀하고 복잡한 데이터를 다루는 스포츠입니다. 매 경주, 마번, 기수, 체중, 거리, 상대 전적 등 수십 가지의 변수가 실시간으로 요동을 칩니다. 사람의 직감만으로 이 모든 변화를 절대 계산하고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. 저희 에이아이 경마연구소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축적된 방대한 경주 데이터와 최첨단 딥러닝 기법을 이용해서 정확한 예상값을 도출해냅니다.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더 이상 감이 아니라 검증된 인공지능의 분석력입니다.
까지 오 번 정문파 피아노 격차를 만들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육 번 원 플러스 원, 뒤쪽에서는 이 번 라이크 드래곤과 팔 번 스피드보이까지.